크로비.
오늘은 쌍둥이가 책에서 많이 보았던 딸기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이 책인데요. 엄마 악어와 아기 악어가 딸기 케이크를 만들듯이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응, 이번엔
직접 생크림을 만들려고 보니 슈퍼에 이미 캔에 만들어진 크림이 팔더라고요.
아, 너무 많이 가나, 크림이. 이번 거 이번엔 딸기 해야죠.
쭉쭉 짜면 생크림이 나오니 쌍둥이는 이 모습마저도 신기했어요.
딸기.
여러분도 신기한가요?
크림은 이게 아닌데.
자, 그럼 이번엔 계란과 밀가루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빵 위에 직접 생크림을
꼭, 꼭,
많이 듬뿍 발라.
발라볼 거예요.
전부
보송보송한 달콤한 생크림을 빵에 듬뿍 바를수록 케이크는 더 달콤해질 거예요.
인성이도 이노. 빵 위에다가.
망 생크림 왜
어, 맞아.
더 많이 이렇게 알죠.
인성이도 더 많이 발라. 듬뿍. 많이 있어야 맛있어. 달콤해.
아이고, 많이. 아, 끝났죠.
자, 이제 생크림이 가득 올라간 빵 위에 딸기를 올려볼게요.
이럴 건데.
인호는 커다란 딸기를 빵 위에 가득 올리고 있어요. 이 딸기는 바로 쌍둥이가 지난번에 딸기 농장에 가서 직접 따왔던 그 딸기예요. 정말 크고 싱싱하죠? 아무래도 요리는 인성이보단 인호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빵 덮을 거야, 인호?
응, 응.
이렇게?
이거 너무 많아.
빵과 빵 사이에 딸기랑 생크림을 바르고 다시 빵을 덮어야 되는데요. 딸기가 너무 커서 다시 빼내고 있어요.
그 위에 크림도 또 발라주세요.
저,
결국 인호는 커다란 딸기 하나만 빵 사이에 넣기로 결정했답니다.
저, 다 됐어.
빵을 덮었으니 꾹꾹 눌러줘야 돼요.
말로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 물도 좀 마시고요.
음, 크림 듬뿍 발라주세요.
다 됐는데,
듬뿍.
듬뿍
응.
망사에 생크림 올리는 거야?
이젠 케이크 제일 윗부분에 다시 생크림으로 듬뿍 발라줄 거예요.
더 많이. 더 많이 하면 없어지잖아.
생크림을 나이프로 계속 바를수록 생크림이 작아지는 것 같아요.
거기 위에 딸기도 나중에 많이 올리면 되겠다, 그치, 인호야?
인호는 걱정이 돼요.
한꺼번에 다?
인성이랑 엄마랑 할까?
다 있어.
이제 딸기 또 올려봐.
이렇게.
인성이 여기 올라가, 위에다.
마지막으로 딸기를 케이크 제일 윗부분에 얹으면서 장식을 하면 맛있는 딸기 케이크가 만들어진답니다.
이건 작은 것이야. 작은 거 말고. 큰 딸기 엄청난.
인호는 큰 딸기 두 개를 넣고 케이크를 완성했습니다.
다 있어. 많이 해?
한편 인성이는 캔에 든 생크림 짜는데 관심이 있었어요.
나도 하고 싶어.
한번 쭉 짜면서 인성이 케이크를 꾸며봅니다.
인성이가 그럼 해. 엄마가 누르게 해줄 테니까 인성이가 돌려. 자,
고. 다 있어.
어디다가 이렇게?
이, 이, 엄마 큰 딸기는 못하겠어.
그러면 돼?
너무 많은 거네. 엄마, 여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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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딸기 올려 이제 위에다가. 인호아, 엄마하고 아기하고처럼 딸기를 막 위에 올려봐봐.
어, 문어네.
인성이가 다 완성하지 못한 케이크를 인호가 딸기로 장식을 해주기로 했어요. 인호는 딸기 케이크 만드는 게 너무너무 재밌었대요. 아까 만든 케이크랑은 다르게 이번엔 딸기 조각을 듬뿍 얹고 있어요. 우리가 책에서 봤던 그 딸기 케이크랑 모양이 비슷하게 완성돼요.
다 있어.
완성이야?
어때요? 좀 비슷한 모습이죠?
인호는 완성이야?
이, 이제 cake 먹어.
그럴까?
응.
자, 이제 완성된 케이크를 먹어볼 시간이에요. 직접 만들었으니 얼마나 맛있을까요? 그런데 너무 맛있었는지 옆에 아기 이모가 있는 줄도 모르고 혼자 먹어요.
맛있어.
아기 이모는 너무 먹어보고 싶어 합니다.
이모도 한 입 주면 안 돼?
안 돼.
단호히 거절당합니다.
안 돼. 조그만 그,
아니, 이건 주기 싫은 건가요?
이거 초콜릿 쿠키 맛 다, 이거 뭐, 이 크게 먹어보세요.
장난꾸러기죠? 이모에게 큰 딸기를 하나 주더니 계속해서 혼자서만 먹기 시작합니다.
음. 맛있어? 엄마도 먹어봐도 돼? 네. 제일 많이 줘봐. 애기 주면 이거 먹어.
이렇게
이거 본 적 있나요? 처음 보여주는 묘기, 포크 세우기.
세웠어? 이거. 나 먹는다. 빨리 먹어.
먹으면 안 돼!
먹었는데.
너희와
쌍둥이는 이모를 너무 좋아해요. 항상 장난치고 놀기를 좋아하죠.
몰랐네.
그 불났어?
금방 소방차 불러야 돼.
불났어, 얼굴에?
응.
너 얼굴 뭐 묻혔지?
아기 이모 얼굴이 너무 빨개지니까 이노는 이모 얼굴에 뭐가 묻은 줄 아네요.
딸기 붙었어.
안 돼! 너도 얼굴 묻었어.
항상 친구같이 재밌게 놀아주는 이모와 오늘도 딸기 케이크 만들기 성공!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잘 가요, 아기마.
안녕.